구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스바냐 일 장 십사 절로 이 장 삼 절까지입니다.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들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내가 사람들에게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또 그들이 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끌같이 되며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될지라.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임이라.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명령이 시행되어 날이 겨같이 지나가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붙듭니다. 말씀 속에서 살 길, 생로, 살 수 있는 길, 살아나는 길을 발견케 하여 주옵소서. 영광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여호와의 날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날, 하나님의 큰 날. 이 날이 어떤 날입니까? 자, 십사 절 보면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그 날이 가깝게 다가왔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가깝게 있고 빠릅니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여호와의 날에 어, 여호와의 날이 어떤 날이지 하고 소리를 귀를 기울여 들어보니 누가 우는 소리가 들려요. 근데 어, 보통 이제 울면 아이들이 울거나 젖먹이 아이들이 이제 우는 소리일 건데 그렇지 않고 용사, 용사가 왜 울지? 싸우는 자가 왜 울지? 용사가 심히 슬피 우는 거예요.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그날이 어떤 날입니까? 십오 절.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십육 절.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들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왜 용사가 울죠?
분노, 환난, 고통, 황폐, 패망. 그래서 캄캄해지고 어두워지고 구름과 흑암이 덮이는 날, 나팔 소리가 울며 견고한 성읍들이 무너지고 망대가 무너지는 날. 이게 이제 뭐 전쟁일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설명할 수 없는 어떤 재난일 수도 있는, 있고, 분명한 것은 여호와의 날이 무너지는 날입니다. 견고한 성읍이라도 견디지 못하고 무너지는 날이 여호와의 날입니다. 어, 왜 하나님은 그날에 무너뜨리십니까? 도대체 왜 그날에 무너뜨리십니까? 십칠 절 내가 사람들에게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자, 이유를 설명합니다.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범죄한 거예요. 또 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끌같이 되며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될지라. 하나님께서 이게 범죄한 백성을 향하여서 여호와의 날을 선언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날이 가깝다라는 겁니다. 어, 왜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죄하였습니까? 사실 우리는 이제 시대 배경을 알고 있습니다. 시대적인 그 악함을 알고 있어요. 예, 그래서 유추가 가능한데, 그러니까 우리가 모른다는 생각 속에서도 그냥 한번 이 본문만 가지고도 이해할 수 있는 게, 자, 십팔 절을 보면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온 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임이라. 그들이 하나님보다 은금을 더욱 의지하기 때문이죠. 왜 하나님께 범죄합니까? 의지의 대상들이 바뀌었고요. 또 왜 의지의 대상이 바뀌었지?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무서워해야 될지를 놓쳐버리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마땅히 두려워할 것을 두려워하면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보이는 세상, 은금, 이걸 너무나 크게 보고 대단하게 보고, 그러다 보니 정작 우리가 크게 보고 대단하게 봐야 될 하나님을 작게 보는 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 두려움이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이 하나님을 작게 보면 세상이 크게 보이거든요. 그게 또 너무 크게 보이고 중요하게 보이거든요. 그게 크게 보이고 중요하게 보이면 그게 없어지거나 그것이 흔들리면 내 전존재가 흔들리는 것처럼 두려움이 되는데, 아닙니다. 성도는 누가 크게 보이는지 그 시각이 바뀌어야 됩니다. 비록 우리 눈에는 세상이 보이고 돈 편리한 거 누구나 다 알죠. 은금 편리 좋은 거 누구나 다 알죠.
그래서 쉽게 속습니다. 누구나 다 알기 때문에 쉽게 속아요. 그 이면으로 들어가면 정작 크신 분이 누구시죠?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을 크게 보지 않는 거예요. 아이들이요, 어른 무서운 줄 모르면 그때부터는 행동이 정말 막된 행동을 합니다. 아무 데서나 담배 피고 욕설하고 자기가 전부인 것처럼 소리 지르고, 그러면 결국 이제 어우, 내가 무서운 것도 없고 내가 두려운 것도 없고 내 맘대로 다 한다. 그럼 그게 좋은 겁니까? 아이들의 나이 때는 배워야 되는 나이잖아요. 스스로 배움의 기회를 걷어차버리는 거예요. 미숙의 나이인데 완숙한 어른한테 배워야 되는데 스스로 아, 나 다 알아. 어, 무섭게 보이고 어른들의 도움의 기회를 박차버리면 계속 미숙한 상태로 남는 거죠. 결국 누구한테 좋은 겁니까? 누구한테 불리한 겁니까? 예, 뭐 어른들이야 안 가르치고 걔들이 거부했으니까 그대로 가면 되는데 배우지 못한 아이들의 미숙함은 계속적으로 어른이 돼서도 그 미숙함이 유지되니까 스스로에게 안 좋은 것이죠. 어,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날이 멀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그 여호와의 날이, 분노의 날이, 사실 이 스바냐에서 말하고 있는 여호와의 큰 날은 예루살렘이 무너지는 때거든요. 사실 우리로 치면은 이미 과거의 사건이죠. 스바냐가 기록할 당시가 요시야 시대 때 했으니까 그로부터 몇십 년 뒤의 사건이지만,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미 얼마나 지났습니까? 이천오백 년이나 지난 과거의 이제 사건이죠. 근데 이 여호와의 날, 큰 날은 우리에게도 가까울 수 있습니다. 어, 이미 지난 거라며요? 아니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날은 언제나 성경 현재형이잖아요. 예, 스바냐 시대 때 현재의 상황에서 정말 가깝게 어, 환난과 고통과 분노와 황폐와 패망과 캄캄함과 어두움과 구름과 흑암이 덮어가지고 견고한 성읍들이 무너지고 망대가 무너지는 날이 왔잖아요. 우리 인생에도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이 더 커져 있고 하나님이 작게 보이면 정말 오늘 이, 일, 이 십사 절이 경고하는 것처럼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이 말이 우리의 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날 앞에 살 수 있는 방법을 말씀에서 찾아야 돼요. 어떻게 하면 살 수 있는데요? 이 절, 아, 이 장 이 절, 명령이 실행되어 날이 겨같이 지나가기 전, 그런 날이 오기 전, 여호와의 진노의 날이 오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이러한 날 앞에 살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주셨네요. 첫 번째, 여호와를 찾으십시오. 그리고 공의, 하나님의 그 바름, 우리 기준에서 바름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의 기준에서 바름, 공의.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겸손함으로 나가야 돼요. 자, 그럼 낮추어 겸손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그럼 여호와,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실 것이고, 공의와 겸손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분노의 날에 숨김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에 말씀은 언제나 하루를 먼저 비춰주잖아요. 아, 여러분, 하나님을 찾아보십시오. 어떤 상황이 여러분에게 이루어지고 나타날지 모르지만 그 상황 앞에서 공의를 찾으십시오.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 속에서 행동하십시오. 그리고 모든 행동 위에 어떤 자세? 겸손의 자세로서 오늘 한 날 한번 살아보십시오. 그러면 혹 아십니까? 이미 너무나 가까이 와 있는 여호와의 날이 그냥 지나쳐 마치 Passover 유월절처럼 지나갈 주실지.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을 귀하게 붙듭니다. 우리로 살 길을 주셨사오니 아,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공의와 겸손을 구함으로써 그 진노의 날을 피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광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